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거목TV의 거목 반갑습니다.
블레어예요. 네, 오늘부터는 거목삼촌과 블레어 이모가 동요교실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거예요.
네.
네, 블레어 이모는 평소에 동요를 엄청 좋아하는데 거목삼촌도 동요를 좋아하나요?
저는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정말 좋아하나요?
네, 저는 동심이 가득한 어른입니다.
아, 정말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평소에 집에서 동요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도 아주 아주 재밌고 신나는 동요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볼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스스로 동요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알려줄 건데요. 오늘 저희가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줄 동요 제목이 뭐죠?
네, 오늘 동요 제목은 간질간질입니다.
네. 간질간질? 간질간질 어떤 주제?
간질간질, 간질간질.
네, 이렇게 우리가 평소에 집에서 엄마나 친구들이랑 그리고 또 아빠랑 같이 간질간질 놀이를 많이 하는데요. 특별히 힘이 센 아빠가 우리를 간질간질 하면은 정말 피하기가 어렵기도 하고 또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간질간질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거목삼촌과 블레어 이모가 노래를 만들어 봤어요. 네, 그래서 오늘 한번 같이 이 노래를 따라 불러볼게요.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간질간질이라는 노래를 블레어 이모의 피아노와 거목삼촌의 노래로 한번 배워볼게요.
네. 우리 아빠 필살기 간지럼 태우기, 겨드랑이 손 넣고 간지럼 태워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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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로워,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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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나와. 우리 아빠 필살기 간지럼 태우기.
자, 오늘 간질간질이라는 노래 어떠셨나요? 정말 재밌죠? 그러면 이 노래 율동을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네.
자, 먼저 우리 아빠 필살기. 우리 아빠는 우리 아빠니까 어떻게 율동을 하면 될까요?
우리 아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필살기. 우리 필살기는 호랑이 흉내를 한번 내볼게요.
네.
시작.
필살기.
그 다음에 우리 간지럼을 태울 때는 어느 손가락으로 태우죠?
검지.
검지 손가락으로 태우죠.
네.
그래서 검지 손가락으로
간지럼 태우기.
이렇게 하면 되겠죠. 두 번째, 겨드랑이에 손을 넣으려면 우리 공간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겨드랑이. 그 다음에는 정말 손을 넣을게요. 손 넣고. 그 다음에는 손을 넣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간지럼 태워요.
하면 돼요. 그럼 한번 처음부터 여기까지 연결해 볼게요. 시작.
우리 아빠 필살기 간지럼 태우기, 겨드랑이 손 넣고 간지럼 태워요.
자, 이제 후렴은요, 간질간질간질을 세 번 하는데 이때는 우리 옆에 있는 친구나 엄마나 아빠를 진짜로 간지럽혀 줄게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간질 간질 간질.
우리 간지럽혔으니까 너무 괴롭죠. 그래서 괴로운 거는
괴로워.
그 다음 두 번째
간질 간질 간질.
우리 간지러울 때 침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침 나와.
마지막은 우리 처음 했던 거랑 똑같아요. 시작.
우리 아빠 필살기 간지럼 태우기.
자, 우리 이렇게 율동까지 다 배웠는데 블레어 이모의 피아노와 거목삼촌의 노래 그리고 율동과 함께 오늘 노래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네. 우리 아빠 필살기 간지럼 태우기, 겨드랑이 손 넣고 간지럼 태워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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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로워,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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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나와. 우리 아빠 필살기 간지럼 태우기.
와, 너무 즐겁고 재미있는 노래를 배웠어요.
네.
오늘 간질간질이라는 노래 거목삼촌 어땠어요?
아, 너무너무 재밌고 신났어요.
어떤 부분이 너무 재밌고 신났어요?
아, 간질이니까 평소에 간지럼을 당할 때는 너무 괴로웠는데 노래를 부르니까 또 이렇게 새롭고 재밌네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아빠가 특히 힘이 세고 간지럽힐 때 너무 재밌잖아요. 우리 주말에 또 아빠 퇴근하고 오셨을 때 이 재미있는 노래를 함께 불렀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거목되세요.
거목되세요.